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. 휴일인 오늘 선선하니 깊어가는 가을을 만끽하기 좋은 하루였습니다. 내일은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. 새벽에 서해안을 시작으로 아침에는 전국으로 확대될 텐데요. 서울, 경기도는 오후까지, 그 밖의 지역은 밤까지 이어지다 점차 그치겠습니다. 비양은 충청도와 전라도, 제주에 10에서 30, 그 밖의 지역은 5에서 10mm가 되겠는데요. 출근길 우산을 챙기셔야겠습니다. 이렇게 비가 오면서 한낮에도 쌀쌀함이 감돌겠는데요. 서울의 낮 기온 18도, 광주는 19도로 어제보다 5도가량 낮은 기온이 예상됩니다. 두툼한 외투를 걸치고 나오셔야겠습니다. 내일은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한편 제19 태풍 하기비스가 발생했습니다. 올 들어 발생한 태풍 중 가장 강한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이 큰데요. 우리나라에도 간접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앞으로 발표되는 태풍 정보를 잘 확인하셔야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흐려져 비가 오겠습니다. 낮 기온 서울 18도, 춘천 16도, 청주 19도로 종일 쌀쌀하겠습니다. 동해안 아침부터 밤사이 비가 내리겠습니다. 낮 동안 강릉과 속초 18도 선에 머물겠습니다. 남부지방 차차 흐려져 아침부터 비가 오겠고 밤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. 낮 기온 광주 19도, 대구 20도가 되겠습니다. 전해상으로 비가 오겠고요. 물결은 남해상으로 최고 2.5m까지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. 당분간 대체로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고요. 수요일인 한글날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9도까지 내려가는 등 올가을 들어 가장 쌀쌀한 날씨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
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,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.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.